여기 차단해야 돼요? 차를 다른 데 빼고 가로 놓든지 그래야 돼.
사무라이예요?
그렇소.
하이.
아니 그러니까 종욱이가 이런 데서 이런 걸 보니 눈이 높아져갖고 장비를 자꾸 업그레이드를 하는 이유가.
아니 나는 여기가 순천이라 사람 별로 없겠거니 했는데 엄청 많아가지고.
우리는 그거 이거 새우 파는데 키운 데 가서 사거든. 원래 뚜껑 얼른 덮어버려.
네.
뜨거워갖고 튀어 올라오면 돼. 또 먹고 그거 하고서는 다시 구워줘.
뭐요? 누나 건데?
어?
누나 거요.
아, 내 거라고?
응.
아, 내 거라고?
언니가 지원해주셔서 소고기 저희도 안 먹는 <laughs> 비싼 걸로 샀어요. 한우로.
아, 그런가.
촛불 한우로.
아,
내가 좋아한다는 그 한우가.
저희
효송이 좋아한다고 고기 사, 효송이 좋아한다고 새우 사. 효송아.
언니가 지원 안 해주면
해봅시다.
아, 너는 뭐냐?
제가
몰라, 나는 이거야. 분위기 내라고. 아, 고마워요.
나의 꿈만을 위해 살았구나. 그게 큰 반성이 되면서 생각을 하게 되었던 것 같아요.
아, 맛있다.
아, 겁나 달달하네.
언니 술 드시는 줄
<laughs> 엄청 달달하다.
커서 꼭 목사가 되어라. 라고 이야기를 듣고 자라왔는데
진짜 맛있다.
아니, 진마트 사장님이 돌아가셨다 그랬잖아.
이 사랑을 다른 사람들
진마트 사장님이
그거 너무 웃겨.
근데 안 돌아가셨어.
진마트?
말이야, 엊그저께 봤는데 뭐 돌아가셨냐고 그러니까 아파갖고 갑자기 돌아가셨다고 말을 하길래 엄마도 소문했잖아. 뭐 이마트 사장님 돌아가셨대요. 그러니까 언제 며칠 됐대요. 아파갖고 갑자기 돌아가셨대요. 그러고 말을 했거든. 그랬는데 어저께 아빠랑 그 신마트로 갔는데 그 사장님 딱 서 있는 거야. 그래서 뭐 멸종 살아계신 사람은 죽은 사람 만데.
어머니 피부에 광이 나요? 그치?
여러분 안녕하세요.
화장품 바꾸셨어? 왜 이렇게 피부에 광이 나?
바꿨어. 아니야.
이거 조명 때문에.
아, 그런가?
거고.
우리 어머니 조명빨이 엄청 심하시네.
조명이 좋지.
아, 피부.
혼자 화장하고 와가지고 우리 다 땡벌인데 초췌한데 난 스킨로션 발랐는데 혼자 하고 와가지고 비교되게.
애냐? 아니야.
저 카메라 찍는다고 지금 엄마 준비하고 온 거지.
여기 있어 언니 카메라 여기.
어디야?
위치.
거기야?
그래서 내가 그랬어.
딱 엄마 뒤에 숨어 있어.
죄송. 다 됐다.
좀만 이거 5분만 있다 나와 까놓으면.
까놓아. 저 애기들은 텐트를 좋아한대요. 아지트 같은 거.
그러니까 아지트 같은 거니까.
좋은 일인 거야.
아유, 그 밀등없이 막.
<laughs> 엄마 맛있지?
볶음장?
맛있지?
아유, 술을 니네들은 궁금해 할 때니까 맛만 봐라. 그렇게 해버려야 고등학교 때 쓸데없이 술 먹지 않았거든. 이미 맛을 아니까. 그래갖고는 그때 맥주하고 소주하고 막걸리하고 세 개를 드려줬어. 중학교 3학년 때. 이제 그때 크리스마스 때 마지막.
크리스마스였어.
나는 나 기억도 안 난데.
넌 없었지?
아 그래? 어.
누나 동창.
아.
내 친구들만 불러가지고 엄마가 그때 파티를 시켜줬어.
되게 멋있는 엄마다.
세련됐지.
세련됐지.
엄마가 서울에서 일을 하다가 내려왔어. 서울물을 먹었어. 그래서 이
진짜?
너 처음 들어봐.
젊었을 때 아빠 만나기 전에
진짜?
아가씨 때 이제 서울에서 직장 생활을 해놓으니까
아가씨 그런 일회용 카메라 있어.
진짜 몰랐네. 네.
찍찍찍 그거를 사가지고
네.
그거를 사가지고 내려왔어.
와가지고
거기서 사가지고.
그걸로 나를 찍어줬는데 그때 부채춤 추고 찍어준 사진도 나밖에 없어.
응.
그때 엄마들이 와가지고서 찍어준 사람들이 하나도 없어.
맞아.
운동회 때 카메라 들고 다니면서 찍어준 사람들이 없어.
야, 우리 어머니 대단하시네.
없어.
서울물을 먹어서.
그러니까 자기 몰랐어?
어렸을 때 근데 근데
몰랐어.
너 굴러서 막 굴리고 다니는 거 그거 다 찍었잖아.
맞아.
칙칙칙해서 착각. 그래.
나는 근데 엄마가 서울에 사온 줄 몰랐지. 서울에 있었어?
사갖고서
<laughs> 몰랐네. 아직도 그냥 다롱이. 아, 다롱이가 하얀색 개인가? 아롱이가 검은색 개인가?
기억도 안 난다. 쥐 잡겠다고 고기에다 약 발라가지고서 논 거를 강아지가 그걸 먹어본 거야. 그래가지고서는 개새끼가.
아니 쥐 잡으려고 온 게 아니라
슬퍼. 자기 엄청
그게 다롱이.
아니 파리.
아, 파리.
파리. 시골에 파리들이 많잖아. 이렇게 파리를 잡겠다고 얘가 파리약을 놨어. 그랬는데 거기다가 파리가 많이 와라고 그 동태 폰가 그거를 거기다 딱 올려놨어.
애가 그걸 먹었구나. 아.
그랬는데 그거 먹고 걔가 뱅뱅뱅 돌면서 아이고 얘네들 울고 불고 아주. 아이고.
아니,
울고 불고 나죠. 아우, 지금.
울고 불고.
감나무 밑에다 묻어줬네.
누나 나랑 막 편지 쓰고 그랬다니까 강아지한테.
그래, 강아지야 잘 자라.
자산이 하는 거야.
좋은 데 가라.
다 익혀서 먹으면 맛없으니까.
세 개씩 조금씩.
줄 알아?
이 다 익힌 거야?
네.
다 익은 거래 엄마.
아니야, 우리는 좀 더 익혀줘.
더 익혀. 잘라서 익혀.
잘라서 익혀야 돼, 큐브처럼 이제. 와, 잘린 거 그냥 숭숭 쏠리네.
그러니까.
삼촌도 겁나 늦게 먹었어.
먹지 이거 어렸을 때 먹겠어.
이제는 안 되고 원작에서. 자꾸 영화적으로 좀 취약하다고 생각했어요. 문화
잘 잘려 2로도.
와사비를 많이 먹어.
대박이지. 와.
진짜? 너 먹었어? 엄마도 없어?
아, 그만 먹어, 나 술. 아, 조금만 더 줘. 조금만.
좀만 먹어.
어머, 스톱해주세요.
아, 됐어.
어때 고기?
너무 맛있지? 야. 와. 너무 감동적이야, 맛이.
마누라들이 요리 잘한 사람들이 남편들이 은근슬쩍 입이 까다로워. 지들을 하도 안 하면서. 아우, 진짜.
나 까다로운 사람들이네.
그 우리는 작은 막이 아니라 큰 막이 있으니까 닭들이 뛰어다녀. 그럼 이만한 거 긴 철사에다가 끝에 갈고리가 이렇게 있어. 그럼 그걸 들고 가가지고서는 닭이 저기 다리를 낚아채. 그럼 닭이 막 푸득거리잖아. 그럼 날개를 딱 잡아. 그러면 닭이 꼭 끼워오네 날아가네 그런 게 하나도 없어. 어, 소리 안 나? 그치?
아예 이미 딱 그거라고.
이미 체념이야. 그냥.
어.
거기서 갔다가
너는
죽었으니까 딱 거르르 걸리는데 순간적으로 뜨거운 데 올라가니까 이 닭이 정신이 바짝 남은 거야. 그랬는데 시아버지가 나는 갑자기 튀부니까 힘없이 이렇게 잡았는데 튀부니까는 시아버지가 놀라갖고 닭 주저앉아 닭을 놔놓고 그 닭이 도망갔는데 못 찾았잖아.
도망갔어?
도망가는데 못 찾았어 그거. 와, 빠르게 아주 진짜 상상을 해봐. 하나도 없는 닭이 도망을 가는데 아무것도 없는 닭이 막 뛰어가니까 얼마나 웃기냐. 그래갖고 나는 보고 웃느라고 정신 차리고 시아버지는 넘어져갖고 정신이 없고 정신 차리고 그 닭을 찾으니까 닭이 없는 거야.
오는 거야?
잠을 어디서 자는 줄 알아?
어디서 자?
나뭇가지 위에서 자고 있고.
거짓말. 내가 못 봤다고 지금.
아니야, 나 원래 나무 위에서 자.
나무 위에서.
닭이 어머니 나무 위에서?
나무 위에서 자. 그래서 우리에서 키우는 애들은 그렇게 못 하는데 우리처럼 좀 야생.
그럼 알은 어디다 까요, 언니?
알? 빨리 별의별 군데다 다 나. 별에 알 수 없는 틈바구니, 막 지붕이 처마 밑에, 막 풀숲에다가.
진짜?
옛날에는
그럼 어떻게 찾아 그거를?
야, 잘 찾아.
저 때는 병아리를 까갖고 데리고 나와.
어머.
알을 낳아놨는데 모르면은.
그치, 이제 부화가 되니까.
설마 대나무 밭에서 알을 낳아? 그러고서는 갔어.
말도 안 돼.
갔더니 뭐 말이 안 될 것 같지? 대나무 밭에 갔는데 닭이 알을 거기다가 낳아놨는데 얼마나 오랫동안 거기서 낳았는가? 닭이 수북해. 알이 수북해.
고사리만 고사리만 얼마나 많이 나가고 있는지.
아, 너무 신기하다.
고사리가 귀하고 좋고 하잖아.
너무 귀하죠. 지금은 더 귀하지.
그러니까 그 고사리를 끊으러 가. 그러면 정말 이만한 그 푸대자루에다가 까득까득 담아.
어렸을 때부터 엄청 고생했네.
까득까득 담아. 그 푸대자리 끌고 다니느라고 때가 빠져요.
그래. 우리 가는 그 이모 같은 이 푸대자루가 아니라
아, 내가 아니야?
마대자루
그 마대자루 이따만한 거 있잖아. 100리터 넘게 들어가는 그 마대자루 그걸 들고 다녀.
그걸 또 다 널어.
널어.
아니 이거 누굴 위한 고사리?
누굴 위한 고사리인가?
고사리야?
몰라.
막 여치 뛰어다니고 막.
한 달에 한 번씩밖에 안 씻고 그러니까.
해서 먹어봐.
어머니 스타일?
엄마 스타일이야?
근데 태풍 매미라고 알아?
옛날에 그 알죠.
태풍 어마어마했지? 그 매미가 딸기 맛을 쓸고 갔어. 이 줄기가 진짜 소혀입으로 앞머리 힐떼기 쫙 훑어가지고서는 세상에 그거를
빗질을 요렇게 해놨더니.
어?
태풍 그
어떡하기는 그걸 또 다시 다 이렇게 폈지.
다시 빗질 해줘야지.
다시 다.
큰 하우스가 그 무거운 게 오, 그 하우스 그렇게 한 동이 전체가 뽑혀갖고 붕 떠갖고 옆에 하우스에 가서 다 딱 올라가 앉아 있었어.
하우스가 날라갔다고요?
그게 날라가가지고. 야, 니?
저 통째로 뽑혀가지고 이게. 괜찮거든? 3바퀴는 생애가도 저기 도시에서 뭐 이런 벌레 볼 일이 있까니?
아니 근데 다 요거를 핀다고 그냥 숫자 진짜 이뻤는데 아우.
없는가?
어?
죽어 없는가?
살짝.
자기야 말도 못해 말도 못해.
자기야
아, 확실히 안 맵네.
괜찮네.
진순이 맛이 더 강한데?
아니야, 그래도 살짝 매콤한 맛이 있긴 있어. 이거만 먹어.
상추랑 송몽 처음인데 맛있네?
근데 괜찮네, 이거. 맛있네.
안 매워.
이게 어떻겠네.
근데 나는 충격받아서 처음에 봤다는데 어머님 와서 하는 게 나까지는 이해를 했어. 그런데 그게 한수였어. 딱 마음에 그냥
빨대가 없어?
아니야, 이거 컵에다 따라줄게 내가.
자기야, 그게 내가 신의 한 수였대.
뭐?
안아드린
거?
손 잡는 것도 뭐 어려워. 이날 평소 아빠 손을 내가 잡아본 적이 없는 것 같아. 잡을 일이 없어. 그렇게 지내왔는데 며느리라고 온 사람이 갑자기 아버님 하고서 와가지고 안아드리니까는 아빠 나는 신선한 충격이었다고 봐. 네.
세상 좋아했지.
불안해도 아들내미 짝이 될 사람인데 그래놓으니까 완전히 거기서는 예, 딱
그게 점수를 얻었구나. 잘했다. 하나야 잘했다. 과거에 하나야 잘했다.
잘했다. 아, 아니잖아. 누가 와서 보면 아니.
다른 사람은 재미없어.
돈도 아끼고 재밌고.
맛있다. 술안주도 다 좋다.
그죠?
응.
아, 진짜.
조금.
우리 집은 저런 게 없어. 생일이라고 뭐 케이크 사고 생일 사고 그런 게 없어.
근데 난 충격받았어.
윤
그냥 하면은 미역국이나 하나 끓여서 그냥 간단하게
언니 어릴 때도 한 번도 케이크 한 적 없고?
그런 거에나 참 그거 한 거.
해주지도 않고 안 해준다고 해서 그게 너무 서운하지도 않고.
당연한 그냥.
아니 뭐
체질이야, 체질.
있잖아, 삼촌이랑 나랑 롯데월드 데려간다 했잖아.
어.
언제 데려갈 거야?
비밀인데 말해줘?
아니.
그리고 비밀 서프라이즈 할 거야.
네, 서프라이즈 할게. 기다리고 있어.
그 대신 엄마 말 잘 듣고 있으면.
아, 효성이는 뭐 엄마 말 잘 들으니까.
아, 너무 잘 듣고 있지.
잘 들으니까.
근데 숙모가 벌써 날짜 정했어. 그 대신 만약에 효성이가 딱 이제 막 엄마 말을 안 들었다는 소문이 난다. 그러면 이제 취소지 바로. 힌트를 주자면 올해 아니야.
먹고 지나서 먹고 근데
올해.
그래, 그러니까.
올해 안으로.
우리가 된다니까.
어.
몸은 같잖아.
아니야가 아니라 그러니까 말 잘 들을 수 있지. 숙모가 약속할 수 있지.
쉬지도 않고 먹기만 하냐고. 아니야, 저거는 아침 우리 아들도 장가 너무 잘 갔지만은 올해 하나 더 잘 갔어.
그럼요.
아니 그때 다 보니까 그 너랑
다 울고 있어서 내 이모도 울고 있고
효성이도 울고 있던데.
다
큰 이모도 울고 있고 다 울고 있었어.
그래서 아, 저 못된 소리를 울고 도대체 울고 있었던 거야.
언니랑 효성이 운다. 딱 걸렸다.
왜 울고 있어? 왜 울네. 나만 우나고 봤더니 뒤에도 다 울고 있어.
아, 다 울고 그래.
이럴 땐 엄마만 안 울어.
그러니까 어머니 안 울어. <laughs> 왜 안 울어요?
아, 아니 아들이 장가를 겁나 잘 가고 있는데 왜 울어?
그러니까 누나는 엄청 말른 거지.
너무 말랐어.
엄청 마르지도 않았. 그래 말랐지.
언니.
너네들이 보면 말랐지.
서운하네. 정말 서운하네.
이 정도 올라가면 진짜 서운한 거야.
진짜 서운하네.
이거 겨드랑이까지 갔으면 진짜 서운한 거야.
뒤에서 땅 파고 놀았어. 응? 뒤에서 땅 파고 놀았어. 이거 장갑 어떡할 거야? 이거 버려.
진짜 멋있다.
오예.
먹어봐. 손가락 다치는 괜찮아?
내 스타일이야.
맛있네.
맛있다. 맛있네. 맛있는데 해장이 안 된다.
왜 그래?
벌, 가쪽.
야.